안녕하세요, 애나입니다. 여러분, 제 바뀐 채널명 보셨나요? 애나의 딥북. <laughs> 요즘 책으로 딥북 많이 쳐서 한번 바꿔봤는데 어떠세요? 괜찮나요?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너무나도 유명한 작가님의 책을 들고 와봤어요. 바로바로 정세랑 작가님이 쓴 시선으로부터입니다. 보이시나요? 우선 이 책도 너무 유명하고 작가님도 너무 유명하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이 책으로 작가님을 알게 되었는데 이 책을 읽고 너무 좋아서 정세랑 작가님 저서들을 제 다이어리에 다 적어놓고 지금 한 권씩 독파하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총 네 권을 읽었는데 정말 네 권 다 너무 좋았습니다. 정세랑 작가님은 이천십 년에 등단했어요. 어, 장단편소설, 잡지, 문예지, 뭐 웹, 칼럼 등 다양하고 활동하게 지금까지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초기에는 장르소설, 특히 에스에프에 주력했는데 이만큼 가까이라는 책 이후로는 일반적인 순수문학 작품도 병행해서 쓰고 있어요. 또 최근에는 넷플릭스 인기작이었던 보건교사 안은영도 정세랑 작가님의 원작으로 만들어졌어요. 어, 이건 제가 아직 책으로도 넷플릭스로도 아직 못 봤는데 어, 둘 다 또 이거 너무 재밌다고 합니다. <laughs> 작가님에 대해서 더 얘기하고 싶은 게 많지만 작가님이 다른 책들을 혹시나 리뷰하게 된다면 그때 또 얘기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 책의 제목을 보고 딱 드는 생각이 음, 어떤 시선을 얘기하는 걸까? 뭐 타인의 곱지 않은 시선? 아니면 뭐 따뜻한 시선? 뭐 이런 거를 말하는 걸까? 라고 이제 의문이 들었는데 이 책의 앞 페이지를 딱 펼쳐보면 이렇게 심시선 가계도라고 나와요. 그래서 아, <laughs> 사람 이름이었구나. 이 심시선에 대해서 얘기하겠구나 라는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주인공 심시선은 이 가족 이야기가 시작되는 하나의 중심축인 인물이에요. 심시선의 가계도를 보면 두 번의 결혼과 그때 낳은 자식들, 또 자식들의 자식들까지 다소 복잡하고 인물이 많습니다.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조금 헷갈려요. 이, 이 그 인물의 이름들이. 그래서 앞에 이제 가계도를 보면서 또 찾아보고 했는데 그런 재미도 되게 좀 쏠쏠했어요. 심시선 할머니가 돌아가신 지 십 주년이 되는 해에 가족들이 하와이에 모여서 할머니를 이제 회상하면서 아주 특별한 제사를 지내는 그런 이야기예요. 하지만 이 제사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그 제사와는 다른 제사예요. 그래서 이 책의 주제는 기센 여자들이 아닌 기세 좋은 여자들, 하와이 제사인데 소재 자체가 너무 신선하고 성불평등이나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들을 아주 정면 돌파합니다. 책을 다 읽고 나서 어, 이 책의 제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저는 두 가지 의미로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는 심시선은 이십 세기에 살았던 여성 예술가로서 사람들의 시선과 주목을 받으며 살아가야 했습니다. 그런데 따뜻한 시선보다는 조금 따가운 시선이 대부분이었던 심시선은 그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피하지 않으며 자신이 하고 싶은 말과 행동을 당차게 하는 멋진 예술가였습니다. 그래서 타인의 시선에 아랑곳 않고 이십 세기를 살아낸 심시선의 이야기. 두 번째는 심시선으로부터 뻗어나온 가족들과 그 각각의 시선으로 심시선을 그리워하고 회상하다가 결국에는 시선에 의해 하나로 모이게 되는 가족들의 화합. 어, 이 책 제목 하나만으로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책이에요. 그래서 여러 리뷰들과 제가 이제 이 책을 읽은 사람들과의 대화를 나눠보면 와, 정말 멋진 여성, 멋진 할머니라면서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. 그 예를 제가 하나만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질문자, 그럼 질문을 좀 바꾸겠습니다. 성공적인 결혼의 필수 요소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심시선, 폭력성이나 비틀린 구석 없는 상대와 좋은 섹스, 좌중웃음과 웅성거림. 심시선, 왜요? 할머니가 섹스라고 말하면 웃긴가? 질문자, 선생님도 참 폭력성과 비틀린 구석이 없다는 건 너무 베이직 아닌가요? 심시선, 베이직을 갖춘 사람이 오히려 드물다고 봅니다. 안쪽에 찌그러지고 뾰족한 철사가 있는 사람들, 배우자로든 비즈니스 파트너로든 아무데도 못 갖다 써요. 꼭 누군가를 해치니까. 어, 이거는 심시선 할머니가 생전에 했던 인터뷰 내용인데 제가 이 부분을 읽었을 때 와, 정말 당찬 여성이다, 멋진 여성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왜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정말 멋진 할머니라고 얘기하는지 알겠더라고요. 그리고 사실 이 뒤에 이어지는 내용이 더 좋은데 어, 그 부분은 여러분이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책 이 표지 뒤에 보면 어, 유명한 작가님들과 어, 또 영화 감독의 추천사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. 그런데 그 중에서 김보라 영화 감독님의 추천사가 이 책을 읽은 저의 전체적인 느낌을 잘 표현해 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추천서를 읽어드린 적은 없는데 어, 너무 좋아서 이걸 한번 읽어드릴게요. 책을 읽으며 무척 행복했다. 이 세계가 끝나지 않기를 바랐고 심시선 집안 모임에 끼어 함께 팬케이크를 먹고 싶었다. 시선처럼 쓰고 읽고 자신의 삶을 산 할머니가 우리 모두에게 있었더라면 한국 사회는 어떤 얼굴을 하고 있을까? 이 책은 가부장제에 포섭되지 않은 여성이 가장이 될 때 가족들이 어떠한 결을 갖고 살아갈지에 대한 기분 좋은 전망을 준다. 내게 위로와 계보를 선사한 이 근상 작품이 페미니즘 영화의 고전 안토니아스 라인처럼 오래 기억되기를 바란다. 그래서 이 추천사를 읽으면서 또 맞아 맞아 막 이러면서 <laughs> 공감하면서 읽었고 자연스럽게 영화 안토니아스 라인까지 찾아보고 독서 모임에 즐겁게 얘기를 나눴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는 이 책이 너무 좋았던 거죠. <laughs> 마지막에 작가의 말에서 작가는 이 소설은 이십 세기를 살아낸 여자들에게 바치는 이십일 세기의 사랑이다 라고 적어놨어요.
음, 사실 이십 세기 여성들은 이 주인공 심시선처럼 살지 못했을 거예요. 그래서 정세랑 작가는 자신의 할머니가 가질 수 없었던 삶을 소설로나마 드리고자 했다고 합니다. 어, 요즘 저는 책이 가지고 있는 매력들을 좀 즐기면서 지내는 것 같아요. 책 한 권을 완독하고 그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책과 관련된 영화를 이렇게 찾아본다던가 아니면 이 소설 속에 나오는 책을 또 찾아서 읽어보는 행위는 저에게 정말 큰 즐거움이고 저희 생각의 깊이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 확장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이 시선으로부터라는 책을 읽고 책에 대해서 어떤 본격적으로 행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책은 이천이십 년 유월에 출간되었고 제가 읽은 시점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쯤이에요. 이제 책을 읽고 뭔가를 행동해야겠다라고 생각한 지 얼마 안 된 거죠. <laughs> 처음에는 이렇게 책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는 게 사실 걱정이 많았어요. 책을 많이 읽었던 사람도 아니고 책에 대해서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올리는 게 맞는 건지 잘 만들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앞섰지만 이 책의 매력을 널리 알리고 같이 공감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컸기에 이렇게 그냥 영상을 올려보고 있어요. <laughs> 갑자기 또 뭔가 고백하는 시간이 되었는데 <laughs> 어, 아무튼 이렇게 저를 행동하게 해주신 정세랑 작가님, 저와 일면식도 없지만 <laughs> 뭔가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. 어, 시선으로부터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. 이 책이 너무 좋고 제가 이 책으로 정세랑 작가님의 팬이 되었는데 그래서 뭔가 더 잘하고 싶은 욕심이 더 컸나 봐요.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하는 게 사실 좀 오래 걸렸어요. 어떻게 더 재밌게 아니면 좀 더 흥미롭게 이 좋은 걸 더 좋게 얘기를 할까 하는 그런 고민이 많았었는데 어, 음, 어떠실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아무튼 혹시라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이 있다면 정말 감사드리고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그러니까 이 책은 이천이십이 년, 아, 어, 내가 아직 책을 많이 읽어, 읽어,